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축복합시다. 경, 건강하시게요. 명절 잘 지내셨어요? 예. 명절 음식 잘 드셨는지 얼굴이 반짝반짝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행복한 명절 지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어르신들께 평안과 위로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명절은 행복하게 지냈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놀랍게도 삼천 명을 넘었습니다. 걱정하는 사람들은 아마 다음 주에 가면 사천 명대가 될 수도 있다. 미리 겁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 삼천 명이 넘었으면요, 이 코로나십구 처음 같았으면 이게 국가적으로 큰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확진자 삼천 명이면 모두 다, 다 겁에 들, 겁에, 겁이 들어서 벌벌벌 떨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좀 불감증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삼천 명이라도 음, 좀 뭐, 군, 군, 음, 음. <laughs> 모두가 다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다 불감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백신 접종 칠십 퍼센트라는 것이 일종의 방심을 하는 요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한 번 걸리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타격을 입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 번 걸리면 자신의 몸도 그렇고 삶도 그렇고 이웃도 그렇고 한 사람 문제가 아니라 주변의 여러 사람이 다 문제가 되니 우리가 서로 서로 조심을 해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뒤숭숭하지만 계절은 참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추수하는 농부들의 손길이 바빠지겠지요. 하지만 단풍이 드는 가을은 산행을 하기에 딱 좋은 계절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람들이 심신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아니고서는 사람들이 이 피곤을 풀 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딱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을 단풍을 찾아서 산을 산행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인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확산의 문제로 염려는 되지만 억지로 막을 수는 또 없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산행을 하더라도 피차 조심해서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면서 자연의 치유를 찾아서 평화를 누리는 우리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여러모로 등산과 닮았습니다. 낮은 산을 등산하는 것은요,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입는 옷을 입, 옷 입은 채로 운동화만 신으면 언제나 낮은 산은 등산할 수 있습니다. 요즘엔 낮은 산들은 다 잘 해놨어요. 우리나라 그만큼 발전했죠. 예, 웬만한 산들은 다 등산하기 좋도록 다 만들어 놨으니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예, 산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높은 산을 올라갈 때에는 복장도 다르고 준비도 달라야 합니다. 낮은 산을 오르는 것과 높은 산을 오르는 것은 보는 것이 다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일이 다 그렇지만 힘이 든 만큼 보상해 주는 것이 산행입니다. 힘이 든 것만큼 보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산행과 닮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낮은 산은 평탄해서 쉽기는 하지만 그만큼 산에 갔다 온 느낌이 약합니다. 그저 운동해서 좋다 그 정도지 산을 보고 마음이 쾌활한 것은 부족하지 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높은 산은 힘이 들지만 여러분, 보는 것이 달라서 성취감이 다르게 됩니다. 높은 산을 오르듯이 힘과 열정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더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애를 써서 믿음의 노력을 하면 받은 은혜가 다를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산교회 성도님들이 힘을 써서 산을 오르듯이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산은 보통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서 나타납니다. 여러분, 성경의 최초의 등산가가 누군지 아십니까? 성경에 나타나 있는 최초의 등산가 아, 아브람, 아브람. 왜 아브람이 최초의 등산가입니까? 예, 모리아산을 등산을 했죠. 예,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을 등산을 했어요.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을 만나러 모리아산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예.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율법을 받습니다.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매일 기도하시러 산에 가셨다. 성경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보이는 산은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이것을 묻고 그것에 스스로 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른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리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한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산으로 등산을 함께 떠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도록 행실을 참되게 합시다. 여러분, 성경 말씀 삼 절 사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시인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물었습니다. 여호와의 산, 하나님의 산을 뜻하는 말이죠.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을 뜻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산 이래도 됩니다. 하나님의 산은 성전이 자리 잡고 있던 예루살렘 시온산을 말합니다. 거룩한 곳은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거룩한 곳에 선다는 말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른다, 거룩한 곳에 선다는 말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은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것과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은 강조하기 위해서 같은 말을, 같은 의미의 말을 쓴 것이고 의미는 같은 예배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산에 오를 사람 또한 거룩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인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거룩한 등반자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성산에 머무는 사람들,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티비 프로그램 중에 자연인을 많이 보시죠? 자연인을 즐겨보시는데 왜 그 자연인 프로를 보십니까? 물론 재미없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이 이 프로그램 중에 동경하면서 자연인 프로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프로를 통해서 뭘 느끼십니까? 보시는 분들 자연인을 보면서 뭘 느끼죠? 네. 여러분 사람마다 느낌이 다르겠지만요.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렇게 때묻지 않고 순수하게 욕심 없이 살아봤으면 하는 것입니다. 자연인처럼 세상에 무슨 큰 걱정이 없을 것 같죠? 산에서 나는 거 캐먹고, 예? 그렇게 농사 지어서 있는 거 그대로 먹고 욕심 없이 그렇게 살아봤으면 하는 것입니다. 보기는 쉬워도 하기는 어렵지요. 그래서 막상 하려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 있는 동안은 우리 마음이 아무 염려, 근심, 걱정 없이 저렇게 살아봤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시인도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자 할 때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그것을 묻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손이 깨끗해야 한다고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산에 오를 사람이냐? 그 사람은 손이 깨끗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손이 깨끗해야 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람들이 어디 가서나 손을 자주 씻습니다. 야, 그러면 손을 많이 씻었으니 하나님을 만날 준비 잘 하셨겠죠? 네. 사람에게 손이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손은 사람의 백 가지 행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손은 사람의 행실을 뜻합니다. 손의 정결과 부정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의 깨끗함과 더러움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손이 깨끗하다는 말은 행실이 바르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삶을 건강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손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삶을 건강하게 흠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손이 깨끗하지 못한 수많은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의 선악과를 땄습니다. 아담의 손으로 선악과를 땄어요. 아담의 손이 깨끗하지 않은 것입니다. 가인이 동생을 죽였어요. 가인이 그 손으로 동생을 죽였습니다. 자기 손에 피를 묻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간이 물건을 도적질했습니다. 아간이 그 손으로 물건을 도적질한 것입니다. 나봇을 죽이고 아합은 포도원을 가로챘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을 죽이고 자기 것으로 가로챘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역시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바르게 사는 게, 정직하고 진실하게 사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손이 깨끗한 사람, 행실이 바른 사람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에게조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했어요. 우리 나는 이렇게 좋은 집 짓고 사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초라해서 안 되겠습니다. 주님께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말렸습니다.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네 손에 피가 많이 묻었다. 그러니 네 손으로는 성전을 짓지 못한다. 피 묻은 손으로 평화를 위한 성전은 지을 수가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이 손이 깨끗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산에 오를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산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사람을 쓰고자 하면요, 사람을 다 조사합니다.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다 조사합니다. 그러니 손이 깨끗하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서도 쓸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요, 왜 그렇게 손이 더러운지 모릅니다. 어릴 때 우리는요, 여러분 어른들 다 그렇게 살았죠? 흙과 더불어 살았어요. 우리는 구슬치기하고 놀았습니다. 우리는 딱지치기하고 놀았죠. 비석치기하고 놀았습니다. 모두 다 흙을 손으로 만지며 살았어요. 그렇게 흙을 만지고 살면서도 손을 씻는 일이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요, 팽이치기를 많이 했는데 늘 손이 부르텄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요, 손에 피부가 터져가지고 피도 나오고 그랬었습니다. 학교에서 한 아이가 수업 시간에 잘못해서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보통 선생님은 벌을 줄 때 손바닥을 때리곤 하셨습니다. 아이는 선생님께 불려가면서도 아, 맞아서 아픈 것보다도 자기 손이 더러운 것이 걱정이었습니다. 선생님한테 손을 내밀어서 맞아야 되는데, 맞아야 되는데, 맞아서 아픈 것보다도 이 더러운 손을 선생님한테 내놓은 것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얼른 한 손에 침을 묻혀갖고 바지에다 쓱쓱 문질렀습니다. 선생님이 매를 들고 손 내놔 하시자 아이는 침으로 닦은 오른손을 딱 내밀었습니다. 손바닥이 얼마나 더러운지 내민 손을 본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놈, 이 교실에서 이 손보다 더러운 손을 찾으면 이번만은 용서해 준다 하자 이 손은 즉각 뒤에 감추었던 손을 탁 펴냈습니다. 이 손이 더 더럽다는 것입니다. 그 손을 보고 선생님은 어이가 없어서 웃으며 대답 말씀하셨습니다. 됐다 이놈아, 이번만은 용서해 주마. 제발 손 좀 씻고 살아라이. 가서 자리에 앉아 하고 보냈답니다. 그 아이가 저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발 손 좀 씻고 살아라. 제발 손 좀 씻고 살아라. 여러분, 어른들에게 손을 씻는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아이들에게 손 씻는 게 그게 무슨 큰 문제입니까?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손이 더러운 것은요, 큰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어른들이 손이 더러운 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손이 깨끗한 사람을 찾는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손이 깨끗한 사람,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와 은혜를 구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매일 엎드려서 참회의 기도를 드리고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우리는 항상 행실을 바르게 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뜻을 이 말씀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아이의 손을 씻어주는 엄마처럼 우리의 잘못들을 용서하시지만 우리가 단정한 삶으로 자랑스럽게 하나님의 산에 오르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는 참된 삶이다. 우리가 예배 시간을 정해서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게 예배죠. 예배 시간에 찬송 부르고 기도하면 예배죠. 그러나 우리가 참되게 사는 것은 단순하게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도록 우리 모두가 깨끗한 행실로 자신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 나누겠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도록 마음을 바르게 합시다. 여러분 성경 삼 절 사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탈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의 두 번째 요소로 마음이 정결한 것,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것, 거짓 맹세하지 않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이지만 이것을 하나로 말하면 사람의 마음을 바르게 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산에 오를 사람은 마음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것은요, 그 원어 성경의 원어로 보면 동기가 순수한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마음이 순수해야 된다. 마음을 순결하게 해야 된다. 여러분 순수하다는 말은요, 여러분 물이요, 물속에 뭐가 들어있지 않, 들어있으면 순수하지 않은 거죠? 물에 아무것도 없어야 청결한 것이에요. 그런데 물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그게 청결하지 않은 것이. 그래서 순수하다는 말은요, 사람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것을 막 복잡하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복잡해, 생각이 많아, 뜻이 여러 가지요.
한 가지 일을 하면서 뜻이 여러 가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을 이해하려고 하면 어려워. 이게 복잡한 거예요. 마음이 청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뜻이 허탄한 데가 있어요. 마음이 맑지 않기 때문에 뜻이 허물어, 뜻이 이것저것 막 잘못된 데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마음이 두세 간데로 여러 간데로 갈라져 갖고 뜻이 여러 간데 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곳에서 하는 말 다르고 이곳에서 하는 말 다르고 저곳에서 하는 말이 달라져요. 그래서요, 이곳에서 한 말은 저곳에서 거짓말이 되고 여기서 한 말은 이쪽에서 거짓말이 돼요. 그것이 거짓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맑아야, 마음이 순수해야 뜻이 바르고 허탄한 데 가지 않고, 뜻이 바르면 사람이 거짓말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을 본다 하셨어요. 그렇듯이 마음이 하나님을 보는 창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사람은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배하라서 예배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다른 마음을 다 접고 오직 일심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요, 비둘기 마음은 어디에? 비둘기 마음은 어디가 있어요? 콩밭에 가 있다. 여러분, 예배하러 왔으면서도 사람의 생각이 막 복잡해. 여러 가지 것이. 그래서 예배자의 마음이 분산되어 있는 것을 비둘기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 예배하러 앉아 있는데 마음이 여러 가지 막 복잡해. 딴 데 가 있으면요, 예배 자리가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예? 예배로 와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온전히 예배드리지 못하고 마음이 불안해. 지금 내가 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 있어서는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예배 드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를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는 그 마음을 항상 바르게 해야 돼. 마음을 청결하게 해야 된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주님을 찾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운동 삼아 뒷산을 오르는 사람들은요, 특별한 준비가 필요치 않습니다. 여러분, 건지산 갈 때는요, 간단히 가면 되죠. 젊은 사람들 중에는 슬리퍼를 신어도 얼마든지 건지산 정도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 산악인으로서 등산가는요, 다릅니다. 그들은 산에 갈 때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 히말라야 올라간다는 사람들 보세요. 준비를요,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합니다. 체력도 준비하고 장비도 준비하고 훈련도 하고 많은 준비를 하고 산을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문 산악인들이 히말라야를 등산하고자 할 때 정말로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산에 갈 때는 깨끗한 마음으로 올라야 한다. 여러분요, 고산을 올라가는 사람들은 산에 갈 때 준비할 것이 여러 가지 장비도 있고 체력도 있지만 정말로 준비할 것은 깨끗한 마음으로 올라야 한다는, 깨끗한 마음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사고가 나기 때문이다. 높은 산에 올라간 사람이 마음에 근심이 많아. 높은 산에 오른 사람이 생각할 것이 너무 많아. 그러면요, 반드시 그 산 위에서 사고가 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많아서 사고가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로 집중해야 등산을 할 수 있는데 마음이 분산되면 사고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에 가는 사람 마음의 근심이나 염려나 이런 것이 없이 그렇게 산에 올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에는요, 팔천 미터가 넘는 고, 보, 높은 봉우리가 열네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 봉우리 중에 안나푸르나라는 봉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산입니다. 어렵기로 유명한 산입니다. 이 안나푸르나를 처음으로 올랐던 프랑스 사람이 있습니다. 모리스 헤르조그라는 프랑스 산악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산을 등정한 다음에 동상에 걸렸습니다. 열 손가락 모두 다 잃었어요. 안나푸르나를 등산하고 난 다음에 동상에 걸려서 열 손가락을 모두 다 잃어버렸습니다. 발가락을 여러 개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불행을 당해도 당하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산이야말로 우리의 남은 생애를 바쳐 올라갈 만한 보물이었다. 자신의 몸이 떨어져 가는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 산을 올라가는 의미가 있었다. 그 산을 대가를 지불하고도 올라갈 만한 그런 산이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안나푸르나가 높습니까? 하나님의 산이 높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 히말라야가 아무리 높아도 그 산이 하나님의 산보다 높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온다는 거, 올라가는 거, 여러분 적당히 좀 예배드리면 되지, 적당히 뭐 하면 되지. 여러분, 우리가 그럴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희생을 해도 희생할 가치가 있어서 산에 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그만큼 자기를 희생할 만큼 놀라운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거, 여러분 오늘도 예배 자리에 볼 때 여러분 나름대로 뭔가를 희생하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은 뭔가 자기를 희생하는 노력 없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지켜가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위는 내 삶에서 무엇인가를 양보하고 희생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산에 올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산에 오르는 것은 어떨까요? 산에 오르는 기대나 기쁨 없이 올라도 되는 걸까요? 아무 희생 없는 편안한 산만 가면 되는 것일까요? 시인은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고 묻고 스스로 대답하고 있습니다. 손이 깨끗해야 한다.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 뜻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거짓말하지 않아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어떤 희생을 하고서라도 하나님의 산에 올라서 하나님의 신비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한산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읽고 나눴으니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여 주님을 주님의 산에 오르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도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